베른에서 퇴근하는 수영 영상. 보기엔 낭만적이지만 실제로 악몽일 수 있어요. 가장 많이 받은 질문 큐 앤 에이로 빠르게 정리해봤습니다. 여기 위험한가요? 네, 위험합니다. 현지 지형, 유속, 수온을 잘 알고 있는 사람만 도전해야 해요. 사고 난 적 있나요? 네, 실제로 익사 사고가 발생합니다. 물이 차갑나요? 한여름에도 수온이 십오에서 이십 정도로 굉장히 차갑습니다. 이 물은 빙하강입니다.
Wow.
물이 깊나요? 대부분 깊습니다. 바닥이 닿지 않는 구간도 있고요. 바닥이 닿는다면 주변에 돌들이 있어서 위험해요. 유속이 엄청 빠른데 안전한가요? 유속이 빠른 편이라 안전하지 않아요. 이런 강물에 실제 수영을 해보신 분들만 들어가야 해요. 수영 못하면 못 들어가나요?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어디로 도착하나요? 강가에 여기가 마지막이라는 안내판도 되어 있고요. 그 지점이 마칠리라는 베른의 야외 수영장입니다. 수영을 해서 다리 밑으로 들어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구명조끼 입고 유수풀처럼 들어가나요? 아닙니다. 여긴 유수풀이 아니라 자연강입니다.
So beautiful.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휩쓸려서 들어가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가 퇴근 시간인가요? 스위스 퇴근은 보통 다섯 시 전이고요. 저번 영상은 저녁 일곱 시에 촬영했어요. 방수 가방인가요? 방수 가방이고요. 안에 신발, 수건, 옷, 핸드폰 등을 넣고 같이 수영합니다.
Wow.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보통 매년 유월에서 팔월 수온이 오르고 수위가 안정됐을 때만 가능합니다. 아래강 수영을 추천하시나요? 솔직히 여행자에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현지 지형과 규칙을 잘 아는 사람만 도전해야 해요. 저기에 뛰어드는 사람들은 다 수영을 잘하나요? 수영을 아주 잘하거나 어릴 때부터 이 강에서 익숙하게 놀던 현지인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냥 수영장에서 수영을 익힌 것과는 완전히 달라요. 마지막입니다. 이 아래강은 유속이 굉장히 빠르고 물살이 일정하지 않아서 수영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정말 이 경험을 해보고 싶다면 전 이 강 끝에 있는 야외 수영장인 마칠리 수영장을 정말 추천드려요. 그곳에서 젤라또를 사 먹으면서 한번 잔디에 누워보세요. 진짜 낭만은 그곳에 있습니다.